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짠! lego 60142 레고시티 현금 수송차예요. 먼저 이 친구의 가격은 19,900원이고요. 그리고 부품 수는 138개예요. 자, 앞에 한번 볼까요? 이렇게 현금 수송차가 있고요. 도둑이 금고를 들고 가고 있어요. 뒤편을 한번 볼게요. 뒤편을 보면 이렇게 현금 수송차에 경찰이 지금 옮기고 있는데, 금고를 옮기고 있는데, 차에 탄 사이에 이렇게 도둑이 지렛대를 이용해서 돈을 훔쳐서 달려가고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이렇게 도둑이 경찰에게 잡히는 설정으로 끝나네요. 자, 그러면 루피와 함께 조립하러 가볼까요? 고고! 자, 미니 피규어를 소개해볼게요. 콧수염이 두툼하게 있는 경찰관 아저씨예요. 왼손에는 이렇게 수갑을 들고 있고요. 모자도 쓰고 있고 뒤편에는 이렇게 무전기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도둑이에요. 도둑. 왼손에는 이렇게 쇠 지렛대를 들고 있고요. 그리고 뒤편에는 배낭을 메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제품에는 금고가 두 개가 있는데요. 안에는 현금과 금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 수레가 있어요.
저 현금 수송차예요, 친구들. 쭉. 먼저 이렇게 9번이 프린팅된 9번 경찰차고요. 앞쪽에 보면 이렇게 번호판이 있어요. 그리고 옆쪽에는 양쪽으로 보석이 들어있는 금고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위아래로 열리는 낙하문이 있어요. 그리고 뒤편에는 이렇게 자물쇠로 잠긴 문이 있고 그 문을 열면 안에는 이렇게 금고가 들어있어요. 쭉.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놀아볼까요? 슈. 오늘은 금고가 더 무거운 것 같아. 슈. 문을 열고, 슈, 쭉. 이제 금고를 한번 넣어볼까? 슈. 좀 문을 닫고. 차에 뭐 놔두고 온 것 같은데 잠시 갔다 와야겠군. 슉. 뿌붐, 뿌붐, 뿌붐. 경찰이 몰래 숨어있군. 쭉. 쫙. 열고 닫고, 슉. 와, 온갖 금고와. 오늘 부자 되겠는데.
이거 열고, 어우, 보석도 많군. 저 배낭에 담고, 저 수레를 끌고 도망가야겠어. 이렇게 많은 돈들을
슈. 손수레를 끌고 가던 도둑은 얼마 가지 못해서 경찰에게 잡혀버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레고시티에는 오늘도 평화가 찾아왔답니다. 친구들, 오늘 레고 60142를 조립하고 놀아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